여호와여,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. 시편 144편 3절의 말씀입니다. 인생은 끝까지 살아보아야 그 의미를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의 의미는 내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는 삶의 마지막에 드러나고 깨닫게 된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우여곡절이 많은 고갯길과 같은 것이기에 중간에 포기하지도 낙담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. 그만큼 삶이 녹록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의 아들 요셉을 많이 묵상합니다. 요셉의 인내를 묵상하고 요셉과 함께했던 하나님을 묵상합니다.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은 요셉에게 애굽의 총리가 되어 세상을 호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적이 없습니다. 오히려 자신이 꾼 꿈으로 말미암아 어쩌면 겪지 않아도 될 인생의 험한 꼴을 참으로 다 당하게 되는 사람이 요셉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삶이 끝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고 나에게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지켜주고 계시며 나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. 언젠가 하나님은 이 모든 삶의 여정을 통해 왜 그렇게 살아야 했는지 말씀해 주실 것이라고, 그리고 미처 깨닫지 못한 제 삶의 의미와 이유를 알게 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오늘도 그 모든 것을 알게 될 그날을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, 힘을 내십시오. 하나님을 믿으십시오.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겨내십시오. 그것이 신앙의 길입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온 우주의 만물 중에 티끌과 같은 존재인 저희들을 기억하시고 사랑하시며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보아 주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참으로 삶이라는 것이 녹록치 않음을 고백합니다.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에 이 녹록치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십시오. 하나님을 바라보며 걷게 하여 주십시오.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일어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.